한가로운 골짜기, 한곡마을 이야기. 전라남도 순천시 주암면에 조용히 자리 잡은 마을이 있어요. 이름은 한곡마을이지요. 이 마을은 바다 높이보다 팔십오 미터나 높은 곳에 자리하여 하늘과 땅이 만나는 평화로운 곳이랍니다. 때는 천육백팔십육 년 경주정씨인 정한현 할아버지가 이 터에 처음으로 정착했어요. 이곳이야말로 대대손손 평안히 살 곳이다. 할아버지는 조용하고 넉넉한 산세에 깊이 감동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처음에는 대사동, 대사동이라 불렀어요. 마을 어귀에 커다란 절이 웅장하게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절의 종소리는 아침 저녁으로 골짜기에 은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마을에는 조금씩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절을 중심으로 삶이 펼쳐졌고 대사동은 평안한 보금자리가 되어갔습니다. 다시 백 년이 흐른 천칠백팔십삼 년, 이번에는 옥천조씨 가족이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꼬마 조아리는 보찜을 맨 아버지의 손을 잡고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정착한 지 몇 년 후 조아리는 이미 자란 언니가 되어 마을의 고요한 경치를 즐겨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조용하고 아름다워 마음이 편안해져 그녀는 혼잣말처럼 속삭였지요. 마을 어른들은 이 평화로운 경치가 한가롭다 고 여겨 마을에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한가로운 마을이라는 뜻의 한동한동이었지요. 세월이 또 흘러 한동은 한가로운 골짜기라는 뜻의 한곡한곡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마을을 에워싼 산과 골짜기 덕분에 더욱 잘 어울리는 이름이었지요. 큰 절 대사동의 이름은 사라졌지만 한가로움을 뜻하는 한곡이라는 이름은 여전히 남아 후손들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마을의 평화로운 역사를 담고 있지요. 천육백팔십육 년부터 시작된 한곡마을의 고요하고 평화로운 역사는 이렇게 현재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늘 아래 팔십오 미터, 그곳은 마음이 쉬어가는 한가로운 골짜기랍니다.